금요 성령 집회 오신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함께 성전에 모여서 예배드릴 수 없지만 이 시간 온라인을 통해서 함께 예배하고 이 저녁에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은혜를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이 시간 먼저 우리 찬송 함께 하겠습니다. 394장 우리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이 세상의 친구들 나를 버려도 나를 사랑하는 이 예수뿐일세. 예수 내 친구 날 버리지 않네. 온 천지는 변해도 날 버리지 않네. 검은 구름 덮이고 광풍 일어도 예수 나의 힘 되니 겁낼 것 없네. 예수 내 친구 날 버리지 않네. 온 천지는 변해도 날 버리지 않네. 괴로운 일 당해도 낙심 말아라. 영원하신 주 능력 나를 붙드네. 예수 내 친구 날 버리지 않네. 온 천지는 변해도 날 버리지 않네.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출애굽기 38장 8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그가 놋으로 물두멍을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 하였으니 곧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의 거울로 만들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출애굽기 38장 말씀을 오늘 함께 읽었습니다. 우리 금요 성령 집회 때 출애굽기를 한 장씩 말씀하고 있는데, 저는 오늘 읽은 우리 한 절의 말씀 가지고 이 저녁에 함께 주님께서 주시는 영적인 교훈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성막의 기구들을 브살렐이라는 사람이 만들게 되죠. 오늘 말씀을 보시게 되면 특별히 이 브살렐이 만든 그런 기구들 가운데 물두멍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물두멍은 제사장들이 성막에 들어가기 전에 그들의 손을 씻고 들어가는 그런 도구였습니다. 깊은 그런 패여진 그릇 같은 것이죠. 그런데 이 기구를 만들었던 재료와 이것이 어디에서부터 비롯되었는지에 대한 오늘 성경의 기록을 우리가 좀 유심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의 거울로 이 물두멍이 만들어졌다라고 오늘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출애굽기 35장 22절 이하에 보시게 되면 성막들의 재료들을 만들기 위해서 여러 자신들이 가진 그런 귀한 것들을 바쳤던 그런 기록이 나옵니다. 귀걸이나 가락지나 목걸이 이런 것들을 바쳤다라고 하는데, 사실 이런 것들은 여인들이 쓰던 그런 장식품 같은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마도 오늘 이 물두멍을 위해서 이 여인들이 남겨두었던 그런 여인들이 쓰던 그런 거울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 바쳤는데 남겨두었던 이 거울, 이것마저도 하나님께 바쳤다는 것이죠. 그것을 가지고 물두멍을 만들었다. 이 한 구절의 말씀을 통해서 저는 두 가지 함께 여러분과 나누고 함께 기도하고 싶습니다. 첫째로, 오늘 우리의 헌신이 물두멍을 바친 여인들의 헌신 같았으면 좋겠습니다. 마태복음 26장에 보시게 되면 한 여인이 그 여인이 가지고 있던 귀한 향유옥합을 깨뜨리고 주님께 바치는 내용이 나옵니다. 사람들이 말리고 그 여인을 비난하게 됩니다. 이건 너무 낭비가 아니냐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죠. 근데 주님께서 가만두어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그 여인이 했던 그 행위를 칭찬하십니다. 여인은 그 귀한 것을 왜 바쳤을까요?
그 여인이 바쳤던 것보다 더 소중한 분이 예수님이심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출애굽기에 나오는 이 여인들이 풍족해서가 아니라 어쩌면 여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유일한 그런 소지품 같은 것, 이 거울까지 바치면서 그들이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그 여인들이 이것들을 바치고 헌신했던 것은 그만큼 이 성막이라는 것이 소중하고 이 성막을 만들라고 하신 하나님의 명령이 너무 소중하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또 다시 말하면 그런 하나님의 명령을 하신 그 하나님이 그 여인들에게 너무너무 소중한 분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 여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가치 있는 것, 남겨진 것까지 바쳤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헌신이라는 것은 우리가 인위적으로 억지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무엇이 소중한가, 무엇이 정말 가치가 있는가를 우리가 판단할 때 그 헌신이 가능해집니다. 마음 중심에서부터 이루어지는 헌신은 우리 마음속에 진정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참으로 귀하신 분이다. 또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선물이 참으로 소중하다. 이런 판단을 할 때 우리는 그것보다 하찮은 것들을 주님께 바칠 수 있게 됩니다. 세상은 우리가 바치는 것들을 소중하다고 생각하지만 우리는 그것보다 더 소중한 주님을 위해서 우리의 존재를, 또 우리의 물질을, 또 우리의 시간을 주님께 바치게 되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 삶 가운데 주신 귀한 그런 거울과 같은, 여인들이 소지했던 그 거울과 같은 것을 주님께 온전히 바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또 한 가지, 이 물두멍을 통해서 묵상하기는 우리의 외모, 우리의 얼굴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씻는 물두멍을 우리가 준비하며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사람들이 씻고 또 소독하고 하는 일에 분주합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손을 씻죠. 저 자신도 이 손을 씻고 세정제로 이렇게 세정하는 동안에 이 물두멍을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제사장들이 씻었던 이 물두멍, 아마도 그런 용도로 이 물두멍이 사용되었을 터이지만 오늘 저에게 이 물두멍이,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창궐해주고 있는 이 시대 가운데 이 물두멍이 저에게 그리고 우리 성도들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자꾸 씻음으로 인해서 코로나 바이러스를, 이 오염을 방지하고 또 우리의 몸을 지키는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영적인 물두멍 같은 것을 준비하고 자주 씻어야 합니다.
사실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심각한 그런 질병 가운데 있습니다. 또 미래에 대한 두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마음이 어렵습니다. 불안해합니다. 근데 성경은 말씀합니다. 우리 인생에 가장 심각한 바이러스가 있다고 말씀합니다. 죄악의 바이러스. 한번 오염되면 이것을 씻을 수 없는 그런 바이러스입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이 바이러스를 씻어주신 분이 계십니다. 치료해 준 분이 계십니다. 백신을 개발한다고 하지만 아직 코로나 바이러스의 백신이 개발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인생의 죄악의 바이러스를 씻어주시고 오염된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소멸해 주신 분이 계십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 주님께서 우리의 죄악의 이 바이러스를 치유해 주시고 깨끗게 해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우리의 몸을 씻으면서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우리의 위생을 청결하게 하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영적인 그런 우리의 문제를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합니다. 한 번밖에 없는 우리의 생명, 유한한 인생, 이렇게 질병 때문에 전염병 때문에 세계가 난리가 나고 이것조차 해결할 수 없는, 당장 해결할 수 없는 그런 연약한 인생들. 그런데 그런 인생들 가운데 오신 예수님, 우리가 도저히 씻을 수 없는 그런 바이러스를, 죄의 바이러스를 씻어주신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온전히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된다고 한다면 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고통은 오늘 우리에게 저주가 아니라 오늘 우리 인생의 연약함을 성찰하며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전화위복의 기회가 되리라 생각합니다. 오늘 저녁 이 금요 성령 집회에 함께하신 사랑하는 수원종로교회 성도 여러분, 그리고 모든 성도님들, 이 저녁에 우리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물두멍, 이것을 준비해두고 진정 주님 앞에 온전한 씻음을 할 수 있는 시간들로 우리의 시간들을 보낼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주신 말씀 생각하며 우리 함께 찬송 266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266장. 주의 피로 이룬 샘물 참 깊고 넓도다. 구원하는 크신 능력 다 찬송할지라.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죄악 세상 이김으로 거룩한 길 가는 나의 마음 성전 삼고 주께서 계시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주 예수를 깊이 아는 놀라운 그 은혜 하늘나라 즐거움이 매일 새롭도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아멘. 이 시간에 우리 함께 이 저녁 금요 성령 집회에 주시는 귀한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길 소원합니다. 첫째로 우리에게 온전한 헌신을 하게 하시고 우리의 죄악을 온전히 씻는 물두멍이 우리 삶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또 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고통당하는 전 세계의 민족들, 또 대한민국의 모든 사람들, 이것으로 고통당하는 환우분들, 가족들, 불안해하는 모든 이들 가운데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또 이 일을 위해 인적 물적 자원을 아끼지 아니하는 헌신하는 모든 의료진들, 섬기시는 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질병이 속히 하나님의 통치하심 가운데 더 이상 번지지 않고 멈춰질 수 있도록 위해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또한 이 일을 통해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고통 때문에 오히려 이것이 고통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들에게 주시는 깨달음, 우리의 죄를 씻어주신 주님을 우리가 온전히 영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은혜의 시간들로 삼아 주옵소서. 이런 기도 제목 놓고 기도하시고, 특별히 우리 수원종로교회 우리 성도님들의 평안과 안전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한 어저께 우리 부친상을 당하셔서 그저께죠, 오늘 장례예배를 드신 우리 유진 권사님, 최윤자 권사님, 코로나 때문에 멀리 순천에 계시는데 저희들 배려하느라 따로 연락을 일찍 하지 아니하시고 어제 저녁에 하셨습니다.
우리가 가볍지 못했지만 우리 모든 유족들 위로해 주시기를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또 우리 수원종로교회 또 건축하는 비전관 이제 본 설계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기도하기는 11월까지 모든 건축이 마무리되기를 소원하는데 하나님 이 비전관이 하나님 은혜 가운데 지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방송 영상 마무리 중에 있습니다. 이 일이 잘 마무리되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리고 코로나 바이러스 가운데 드리는 주일 예배, 성전 예배, 우리가 위생과 안전을 철저히 하면서 예배드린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지켜주옵소서. 또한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님들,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성전에서 예배드리는 것만큼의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다 함께 합심해서 기도하길 원합니다. 저도 제 자리에 들어가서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화면에 십자가 클로즈업 될 때 그 십자가 바라보며 십자가 의지하고 예수님 의지하고 간절히 기도하는 이 저녁의 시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주님께서 친히 여러분을 안수 안찰해 주시고 또 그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 자비하신 하나님.